2002년에 멜 깁슨 주연의 We Were Soldiers라는 영화가 개봉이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지금도 전쟁 영화의 걸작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미군 군인이 베트남에 가서 월맹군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드랑이라는 계곡에서 큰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 여기에서 일어났던 그 실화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We Were Soldiers라는 영화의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미군은 적과 전투를 하게 되는데 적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여기에 미군의 숫자는 800명에 불과하고 대신에 반면에 적은 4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50대 1의 숫자의 차이가 났던 겁니다. 그렇게 4일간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런데 아무리 무기가 좋고 또 훈련이 잘 되어 있다 해도 숫자가 많은 적을 상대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미군 역시도 결국에는 포위망이 좁혀져 오게 되면서 이제는 조금만 있으면 이제는 항복하게 되는 그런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 순간까지 나옵니다. 그때 이 멜 깁슨이 본부에다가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Broken Arrow라고 요청합니다. 그것은 바로 최후의 수단을 의미합니다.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 그 최후의 수단의 방법을 이제 요청한 겁니다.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을 포위하고 있는 월맹군들 위에 폭탄을 공중 폭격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위에도 폭탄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무전을 해서 어느 지점에 폭탄을 떨어뜨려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 요구와 동시에 수많은 전투기와 헬기들이 와서 미사일을 쏟아붓습니다. 적들도 죽지만 아군들도 많은 피해를 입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확한 그 좌표를 찍어서 적들을 물리쳐냅니다. 그것이 바로 이 We Were Soldiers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이겨낸 그런 이야기가 바로 이 영화의 내용입니다. 최후의 수단을 쓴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더 이상 방법이 없을 때 이 최후의 수단을 쓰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성경을 바라보게 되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최후의 수단, 그 마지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롯과 그의 가족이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아야 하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그 위험한 땅에서 이끌어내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롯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롯을 찾아가서 그를 구출해 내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땅이 얼마나 악한 동네인지 롯을 구하러 갔던 그 천사까지도 범하려고 하는 그런 악이 만연한 그런 동네가 바로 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입니다. 그곳에서 빠져나오려고 할 때 그의 롯의 사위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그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듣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가족들이 빠져나오지만 그의 아내는 어떻습니까? 그곳을 몸은 벗어났지만 그의 마음의 중심은 여전히 소돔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뒤를 돌아보게 되면서 소금 기둥으로 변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 죄악된 장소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벗어나면 안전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벗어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그곳을 향하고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심판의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해야 합니다. 그들이 소알성으로 갑니다. 롯과 두 딸을 소돔에서 건져내서 소알성, 바로 이 하찮은이라는 뜻의 소알성으로 이끌어 갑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여전히 그들은 소돔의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딸들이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먹이고 아버지와 관계를 하지 않습니까? 이게 어떤 문화에서 영향을 받았겠습니까? 바로 이 죄악된 도시 소돔의 영향을 받은 것, 그것이 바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저는 제가 목사가 되면서 좀 아쉬웠던 점이 있습니다. 목사가 되기 전에 좀 화끈하게 놀아볼 걸, 룸사롱도 한번 가보고 좀 그런 경험을 해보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나중에 할 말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돌이켜보면 그곳에 가지 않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끊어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싸우고 투쟁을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그런 싸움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악의 장소에는 빨리 벗어나는 것이 좋고 아예 가지 않는 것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죄악의 장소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출해 내십니다. 반면에 모이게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서 모이게 하십니다. 우리가 주일날 계속 보고 있는 노아의 방주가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죄악으로 만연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리고 노아를 통하여서 방주를 만들게 합니다. 그 방주 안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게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물었지 않겠습니까? 뭐 하는 겁니까? 아니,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방주를 준비해서 우리의 목숨을 보존하려고 합니다. 당신도 들어오십시오. 그럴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겠습니까? 그를 비웃고 뭐 하는 거냐고 그를 조롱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문이 닫히고 결국 그 땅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가십니다. 그렇지만 그 기한이 있습니다. 이 안에, 기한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교회는 구원의 방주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시대의 방주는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 음성을 듣고 돌이키는 자는 구원을 얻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이 교회가 정말 복음의 능력이 온전히 회복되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회복으로 이끌어가는 놀라운 복음의 도구로, 특별히 우리 동부교회가 그런 복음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스바냐 선지자도 동일하게 사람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스바냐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여기에서 백성을 가리켜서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다 라고 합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백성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수치라고 하는 히브리어 케사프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사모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끄러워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별로 상관이 없는 단어 같지 않습니까? 사모한다, 부끄러워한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서로 큰 아주 긴밀한 연관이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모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처녀 시절, 소녀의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소년의 시절도 그렇습니다. 좋아하는 여학생, 남학생 앞에서 말도 제대로 못하고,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겠지만 그 당시에는 좋아하는 남학생 앞에 말도 못하고 얼굴 빨개지고 그렇게 수줍어했던 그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사모하면 부끄러워집니다. 오늘 이 스바냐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하나님을 사모한다면 너희는 너희의 모습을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너희가 하나님을 사모하지 못함으로 너희가 수치를 모르는 그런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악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자신의 벗음을 부끄러워하게 합니다. 그들은 죄악을 저질렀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겁니다. 그런데 므낫세 왕의 이 시절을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유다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모자라서 자신의 죄악을 부끄러워하지 못하는 그러한 수준에까지 떨어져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 떨어지면 부끄러움이 없어집니다. 여러분은 부부 사이에서 방구를 트셨습니까? 저는 아직 못 텄습니다. <laughs> 네, 아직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이 부끄러움이 있는 것은 때로는 참 귀한 것인 것 같습니다. 서로 애정이 있다는 의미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스바냐 선지자는 수치를 모르는 백성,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사모함이 전혀 없는 그 상태, 그 부끄러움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바냐 선지자는 1절에서 이 3절까지의 짧은 본문 안에서 두 부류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앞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수치를 모르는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1절, 2절이고요. 3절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이 두 백성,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백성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두 부류의 백성에게 공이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 반복한다는 것은 매우 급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모두가 다 모일지어다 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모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3절 말씀에 여호와를 찾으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돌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나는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헌금생활도 잘 하는데 왜 나는 믿지 않는 사람과 같이 멍에를 매야 됩니까? 그들하고 왜 우리가 같이 비슷한 취급을 받아야 합니까? 라고 그렇게 억울해 하시는 분들을 몇 번 봅니다. 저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고 전두환 전 대통령이 서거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살아계실 때 그의 아들이 회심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의 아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고 신학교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우리 아버님을, 우리 어머님을 내가 전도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의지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기사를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하, 참 귀하다. 그래, 복음의 능력은 참 대단하구나. 그래, 그런 마음이 <laughs> 들었을까요? 아닙니다. 아, 좀 안 믿었으면 좋겠는데. 왜, 저 집은 좀 안 믿었으면 좋겠는, 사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를 믿을 만한 자격이 없다고 느꼈고 너무나 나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 사람은 복음을 안 믿고 저 구원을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조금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는 열심히 희생하고 열심히 헌신하지만 또 헌신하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왜 하나님 공평하지 못하신가라고 우리가 마음이 참 속상할 때가 가끔씩 있을 것입니다. 그런 모습이 예수님께서 비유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탕자의 비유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 탕자가 죄를 저지르지요. 그리고 그렇게 방황하다가 다시 돌아오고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받아주는 그 내용 아닙니까? 참 귀한 내용이죠. 그런데 이 탕자의 비유를 이야기하는 청자가 누구입니까? 누구한테 이 탕자의 비유의 이 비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자신은 옳다고 믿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바로 이야기합니다. 즉 오늘 이 탕자의 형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탕자의 형 이꼴 바리새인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 잘 믿는데, 은혜 가운데 잘 있는데, 그런데 왜 하나님, 왜 탕자만 사랑하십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 그 모습은 어떤 겁니까? 바리새인 너희들이 바로 이 탕자의 형과 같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옳다고 믿고, 너희가 행위가 옳다고 믿고, 너희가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믿고 있는 그 의로움, 너희가 생각하는 그 공로의식이 오히려 징계의 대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 형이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동생의 잘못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의 마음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아버지 마음에 올바로 살아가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했습니다. 나는 집을 이곳에 아버님과 함께 머물고 있지만 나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아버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님의 돈에게 있었고 자기 자신의 욕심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하여서 그 바리새인들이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고 있는 그 외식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원 품꾼의 비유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자리가 없어서 서성이고 있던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포도원 주인은 일을 시키지 않습니까? 9시부터 일을 시키고 6시에 퇴근할 때 돈을 줍니다. 그런데 5시 50분에 마지막에 와서 일하고 나간 사람에게도 똑같은 돈을 주니까 그가 마음이 상하는 겁니다. 왜 마음이 상합니까? 나는 열심히 일했는데 왜 나에게는 이것밖에 더 주셔야죠. 이 사람은 왜 똑같이 돈을 주냐고 하는 것이 그의 마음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그 주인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네가 일을 열심히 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내가 너희를 사용하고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다는 그 의미 아니겠습니까? 오늘 스바냐 선지자도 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수치를 모르는 이 백성과 함께 잘 믿는다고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백성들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잘 믿으니까, 예배 잘 드리니까, 헌신 잘하니까 나는 그곳에 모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는 겁니다. 스바냐 선지자의 이 선포를 듣고 요시야 왕은 마음을 돌이켜서 종교개혁을 합니다. 성전을 수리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가운데 율법을 지켜나아갑니다. 유월절을 지켜나아갑니다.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돌이키는 자들은 구원을 얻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이 남유다는 너무나 타락했기 때문에 요시야 그는 구원을 얻었지만 이 나라는 이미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로 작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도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스바냐는 다시 여호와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죄의 값을 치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서로 싸웁니다. 큰 싸움이 납니다. 파출소에 끌려갑니다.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을 것입니다. 그 피해자의 부모가 와서 어떻게 합니까? 무릎을 꿇고 상대방의 아이에게, 상대방의 부모에게 무릎을 꿇고 삭삭삭 빌지 않습니까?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한 번만 용서해주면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드려서라도 제발 처벌만은 면하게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가 잘못한 게 없지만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가 잘못한 것이기 때문에 부모가 삭삭 손발이 되도록 빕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남의 이야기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모든 실수를 주님께서 다 끌어안으십니다. 문제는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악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군데도 상한 곳이 없게 맞고 조롱당하시고 손과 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허리에 창 찔리시고 그렇게 처참하게 죽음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의 무슨 잘못이 있어서 죽음을 당하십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헌신합니까? 우리가 왜 찬양대에 섭니까? 왜 찬양 봉사를 합니까? 안내를 합니까? 내가 받았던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왜 목사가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그래서 목회자의 길로 갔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찬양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것 아닙니까? 단지 복 받으려고, 내 자녀가 잘 되려고, 그것은 다음입니다. 우리는 이미 가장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무슨 축복이 필요합니까? 죄에서, 사망에서, 영원한 심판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김을 받았습니다. 그것만큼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그런 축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되고 나의 힘과 능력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은 죄인을 벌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에스겔서 18장 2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수치를 모르는 죄악 가운데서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있는 그 백성들까지도 이처럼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런 은혜를 받았고 우리 역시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지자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나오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라고 합니다. 왜냐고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여기에서 혹시라는 것은 만약 뭐뭐 한다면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만약 은혜 안에 거한다면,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너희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너희가 만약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면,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한다면, 교만한 상태로 나아간다면 너희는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건짐을 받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혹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너희를 반드시 구원해 가실 것이다. 너희는 이 심판에서 숨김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스바냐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은 이미 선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은혜를 구하는 자는 이처럼 숨김을 받는다. 그것이 바로 스바냐의 주제입니다. 스바냐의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보통 이름의 뜻은 그 사람의 사명을 의미할 때가 많습니다. 사역의 방향을 의미할 때가 많습니다. 스바냐의 이름의 뜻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신다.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방향을 스바냐에게 요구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은 바로 이 스바냐를 통하여서 선포되어지는 이 경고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자는 그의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감추어 주신다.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가신다. 심판에서 그를 건져 가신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선포되었습니다. 그 은혜 안에 겸손하게, 그렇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쳤던 세리와 창기들처럼 우리 역시도 오늘 우리의 죄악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자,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여호와의 심판의 그날에 나를 숨겨 주옵소서. 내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갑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날마다 겸손하게 고백하시는 그런 겸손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는 은혜의 기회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말씀 안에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죄에서 떠나 빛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